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지리산티비 정국성 목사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엄청나게 덥습니다. 이 더운 날씨 가운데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생활이 불편하시고 믿음 생활, 기도 생활, 모든 신앙 생활이 얼마나 힘든 나날을 보내고 계십니까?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위로부터 내려오는 힘을 받으셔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기도하시는 가운데 이 어려운 나날을 믿음으로 견디시고 믿음으로 이기셔서 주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여러분들 믿음 생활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예수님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이르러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들 여기 있으라 말씀하시고 십자가 죽음을 앞에 두고 하나님의 뜻을 앞에 두고 슬픔과 고통스러운 마음을 가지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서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겟세마네 동산 기도. 포도를 포도주 틀에 집어넣고 즙을 짜듯이 진액을 짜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네 기도 생활 대충 하고 계십니까? 건성으로 하고 계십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진액을 짜듯이 성령에 사로잡힌 가운데 말씀을 붙잡고 전심전력을 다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생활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예수님 기도하시는 가운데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기도하셨습니다. 기도, 하나님 뜻, 십자가 죽음 앞에 순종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 하나님의 뜻 앞에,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를 한다고 하면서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있다면 그 기도 생활, 신앙생활 뭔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내 뜻을 이루려고 내 뜻을 이루려고 고집을 피워가며 정욕을 쫓아서 말씀을 상관하지 아니하고 내 뜻을 이루려고 고집을 피우는 그런 기도 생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울도 병 걸렸을 때, 몸이 아플 때 병 낫기를 위하여 세 번 기도하였습니다. 우리 주님이 몸이 불편한 가운데, 아픈 가운데 병 낫기를 원하는 바울의 기도 응답을 주십니다. 너 병든 그 자체가 족한 은혜다. 자고하지 못하도록 가시로 박아놓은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다시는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하지 아니했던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알고 있을 것입니다. 내 뜻을 이루려고 고집을 피우지 마시고 우리의 기도 생활 하나님의 뜻 앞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것이 기도이심을 믿으시고 기도를 통하여 순종하는 믿음 생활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죽음을 앞에 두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미리 기도로 준비하셨습니다. 기도는 준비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기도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사업을 한, 한, 할 때에 사업 계획서, 돈 준비, 이런저런 준비보다 기도로 먼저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 기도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 있는 쪽으로 와보니 제자들이 잠을 자고 있습니다. 잠을 자고 있는 제자들을 향하여 우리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한시 동안도 깨어서 기도할 수 없었더냐? 우리네 이십사 시간 생활 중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들 앞에 예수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적어도 하루에 한 시간은 기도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너희들은 나를 위하여 한 시간 동안 깨어서 기도할 수 없더냐 말씀하시면서 시험 들기 전에 깨어서 기도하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네 신앙생활, 우리는 똑똑하고 영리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네 믿음생활, 기도생활 보게 되면 시험 들고 나서 시험 들고 나서 얻어 터지고 나서 망하고 나서 병들고 나서 그 다음에 기도하는 어리석은 인생길을 걸어왔습니다. 우리는 시험 들기 전에 평안할 때, 아무 일 없을 때 정신 바짝 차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들 앞에 기도로 준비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깨어서 기도하여야 할 제자들이 기도를 실패함으로 말미암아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수밖에 없는 이런 연약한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기도 실패가 사명 실패가 됩니다. 기도 실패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들 앞에 실패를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 생활 실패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사명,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들 앞에 실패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깨닫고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 나를 통하여 내 인생길을 통하여 이루시고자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실패 없이 이루시기를 원하신다면 적어도 하루에 한 시간 동안은 정신 바짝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시는 나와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